우리나라에서 1년에 국내에서 생산되는 전기량은 51만 7,771기가와트. 가정에서 쓰는 것만으로 환산하면 약 13억 가구가 1년 동안 생활할 수 있는 어마어마한 양인데요. 이 중 36%는 원자력 발전에 의해 생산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방사능 위험에 대한 국민의 불안감도 끊이지 않았는데요.
Very safe.
굉장히 많이 통제가 되고 있는
솔루션이 항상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우리 삶 가까이에 있지만 안전을 이유로 거리를 둬야 하는 원자력. 그럼에도 거부할 수 없는 매력은 과연 무엇일까요?
Nuclear power plants produce more low-carbon energy than any other power source in the world outside of hydro.
굉장히 지속 가능한 에너지가 될 거다.
우리나라 같이 에너지 자원이 부족한 나라에서는 원자력은 상당히 유리한 에너지원입니다.
이 원자력을 보다 쉽고 안전하고 저렴하게 활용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곳이 바로 원자력 기구인데요. 어떤 곳인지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프랑스에서 가장 유명한 것은 무엇일까요? 아마도 에펠탑과 패션 산업이 가장 먼저 떠오를 것 같은데요. 하지만 그에 못지않게 발전해 있는 산업이 또 있다고 합니다. 바로 원자력 산업입니다. 자원이 나지 않아 원자력에 대한 의존율이 높은 우리나라도 전체 에너지 생산량 중 30%를 원자력에 의존하는데, 프랑스는 자원이 풍부한데도 원자력에 대한 의존율이 무려 70%를 웃돌고 있을 만큼 원자력에 대한 의존도가 높다고 합니다. 그래서 프랑스는 원자력에 관련한 많은 국제기구를 유치하고 있다는데요. 원자력 안전연구 1번지 프랑스. OECD의 원자력 기구가 어떤 곳인지 알아볼까요?
원자력 기구는 회원국 간의 협력을 통하여 안전하고 환경 친화적이며 경제적인 에너지 재료로서 원자력 에너지 발전에 기여하는 것을 목적으로 지난 1958년 설립되었는데요. 현재 31개국의 회원국이 가입되어 있고 우리나라는 1993년에 가입했습니다.
The Nuclear Energy Agency was created back in the 1950s as the countries of Europe were trying to rebuild after the Second World War. And one of the things that they were interested in was using nuclear technology to advance their economies. So they created an organization to cooperate to do that. And today, outside of Europe, it includes countries such as the United States, where I am from, Canada, Australia, and in Asia, of course, Japan and Korea today. And we cooperate to create new technologies and to make sure that nuclear power can be used safely.
오직 원자력 에너지를 중심으로 공동사업, 과학협력, 정보 교환, 안전 기준을 작성하는 것이 현재 원자력 기구를 이끌어 나가는 중심 과제라고 하는데요.
The Nuclear Energy Agency has a very broad mission to support the cooperation of its member countries in any area regarding nuclear science and technology. But our highest priority is nuclear safety, and we spend a lot of time on that. So the work that we do is involved in making sure that we have the most safe nuclear technology, and we work with our members to make sure that everyone has the same high level of knowledge and expertise.
위험하지만 매력적인 에너지원 원자력. 앞으로 어떤 가능성을 가지고 있을까요?
What we see when we look around the world is a growing interest in new nuclear power plants, particularly new technologies that are even safer than the technologies that exist today. And so I think that nuclear power will continue to play a very important role in the world for many, many decades to come.
최근 후쿠시마 원전 사고와 아랍에미리트 원전 수주 등으로 말미암아 원자력 분야의 인력 수요 및 공급의 중요성이 강조되고 있는데요. 게다가 국내를 비롯해 해외에서도 원자력 전문 인력 수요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추세 속에서 전 세계의 젊은 인재들에게 가능성이 열려있는 OECD의 원자력 기구는 원자력에 관심 있는 인재들에게 꿈을 실현할 기회를 제시해주는 곳인데요. OECD의 원자력 기구에서 먼저 기회를 잡고 능력을 펼치고 있는 분들은 어떤 분들이고 또 어떤 일들을 하고 있는지 만나볼까요?
원자력 기구에도 뛰어난 역량을 가진 우리나라의 인재들이 많이 진출해 있는데요. 국내에서부터 원자력에 관한 한 둘째가라면 서러운 원자력 전문가 하재주 원자력 개발국장을 만나보았습니다.
저는 이전에 오기 전에는 한국원자력연구원에서 본부장을 하다가 작년 3월에 이 기구로 오게 되었습니다. 원자력 에너지 정책에 관한 그 국제 협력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한 30여 개국이 되는 회원국이 모여서 어떠한 기술을 개발을 할 것이며 각 나라의 원자력 정책을 어떻게 펼쳐야 되느냐라는 것을 같이 공동으로 연구를 하고 거기에 나오는 정책 보고서를 각 정부에다가 배포를 하고 하는 그런 일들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에서 원자력 에너지 정책을 수립하고 있는 하재주 국장. 한국원자력연구원의 본부장을 할 정도로 자타공인 실력을 인정받은 그는 원자력 기구 입성기 역시 남다른데요.
보통 자기가 원하는 잡을 찾아서 몇 년을 이렇게 갈구를 하다가 온 그런 케이스하고 좀 다른 케이스인데요. 결국은 제가 원자력 연구원에 있을 때 여기에서 당신이 하는 오면은 여기 같이 일을 하면 굉장히 도움이 되겠다라고 처음에 사실은 오퍼가 왔었어요. 그래서 고민을 한참 하다가 생각지도 않았는데 그런 오퍼가 와서 이게 결국은 인생을 사는 데 하나의 기회인데 이 기회를 잡을 거냐 말 거냐라는 거는 상당히 고민이 되는 부분이죠. 하지만은 뭐 why not? 가서 한번 해보자. 그리고 한국에서만의 경험이 아니고 국제기구에서의 경험이 또 앞으로 상당히 큰 우리나라를 위해서 도움이 많이 될 거고 그러기 때문에 소중한 경험이 될 수 있겠다 해서 그래서 결정하고 왔어요. 아니요. 저는 심각하게 시험 봐서 들어왔죠. 모든 절차는 서류 내고 서류 심사하고 인터뷰하고 뭐 심지어 4시간 동안 방에 갇혀가지고 온갖 테스트를 다 하고 그렇게 해서 들어왔죠. 제가 들어올 때도 경쟁률이 굉장히 높았죠, 보면.
평생 원자력을 위해 일한 것도 보람되지만 가장 보람된 순간은 따로 있다는 하재주 국장.
제가 여기 있는 동안에 제가 이제 많은 학회나 컨퍼런스나 회의에 invited speaker로 초청 연사로 내가 많이 가는데 제가 좀 뿌듯한 게 왜냐하면은 예를 들어서 한 10명 정도가 keynote를 한다면은 동양 사람은 나밖에 없다든지 더군다나 한국 사람은 나밖에 없다든지 거의 90% 이상이 다 유럽, 미국 이런 사람들이기 때문에 심지어는 뭐 어떤 panel discussion이라든지 discussion 같은 데 할 때 보면은 동양 사람은 유일하게 저 혼자 앉아 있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어요. 제가 만약에 없었으면은 한국 사람은 하나도 없었을 거고 동양 사람은 없지 않았겠느냐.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우리가 아시아라든지 한국을 대표하는 역할을 좀 하고 있구나라는 데 좀 보람 많이 느끼죠.
국제원자력기구 IAEA에도 없는 세계 유일의 부서, 인적기반 원자력 안전국. 이곳에서 또 한 분의 자랑스러운 한국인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바로 하연희 인적기반 원자력 안전국장인데요.
후쿠시마 사고 이후에는 사람들의 시각이 이게 과연 기술적인 안전성만의 문제냐. 근데 사실 사고를 보면 자연재해라든가 기술적인 문제는 언제든지 있을 수 있거든요. 위기 상황에서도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하는가라는 것이 실질적으로 원자력 안전에 굉장히 중요한 팩터고요. 또 아무리 기술을 잘 만들어도 실수라는 게 있을 수가 있고 에러가 있을 수가 있는데, 그랬을 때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슬기롭게 대처할 수 있는가라는 부분은 결국은 사람의 문제다. 이런 문제들을 직면하면서 인적 기반 원자력 안전국이라는 거를 새로 신설하게 되었습니다.
하연이 국장의 이력을 살펴보면 원자력과는 전혀 무관한데요. 하지만 그녀는 이 어려움을 극복해내고 당당히 원자력기구 입성이라는 꿈을 이뤄냈습니다. 그녀는 어떻게 원자력기구의 중요한 역할을 담당할 수 있었을까요?
사실 저는 기술을 전공한 사람은 아니고요. 제 전공은 커뮤니케이션입니다. Nuclear Energy Agency에서는 기술적인 부분도 보지만 각 규제기관의 public communication에 대한 working group 활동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원자력이라는 부분들은 항상 대중하고의 소통을 통해서 우리가 뭐를 하고 있는지, 안전성 증진을 위해서 무슨 활동을 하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이 소통이 되어야 되는데 그 working group에 제가 의장으로 선출이 됐었습니다. 하필이면 제가 의장으로 선출되고 나서 후쿠시마 사고가 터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의장으로 활동하는 4년 동안에 다른 사람들은 도저히 경험을 못할 굉장히 많은 그 미디어 관계라던가 그 다음에 public release, 그 다음에 crisis communication, 각종 많은 자료와 또 행사와 또 워크샵을 개최를 하면서 그 국제 활동이 사실은 기반이 돼서 이 신설 부서가 생길 때 가장 먼저 그 apply를 해보는 게 어떻겠냐라는 제의를 받았습니다.
후쿠시마 원전 사고가 인류에게는 재앙이었지만 하연이 국장에게는 다양한 경험을 터득하게 할 수 있게 해준 사건이기도 합니다. 그녀가 원자력 기구에서 기록한 놀라운 점은 이뿐만이 아닌데요.
지금 제 직급에 여자가 들어온 거는 50년 만에 처음이고요. 그 동서양을 막론하고 더군다나 그 원자력을 전공하지 않았는데 인문학적인 배경을 가지고 이 자리에 온 것은 굉장히 좀 이례적인 일입니다. 실제적으로 제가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왜 지금 NEA가 벌써 50주년이 넘었는데 어떻게 제 직급에 여자가 제가 처음이었을까 생각해보니까 사실은 많은 여자들이 지원을 안 합니다. 그 이유는 아마 가족 문제도 있을 것 같고 또 하나는 여자들이 조금은 더 신중하다 보니까 나한테 이 정도 준비된 자세가 아니면, 자리가 아니면 더 준비한 다음에 도전해야지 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남자보다는 더 많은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하나 신조로 생각하고 있는 거는 빛이 있으면 어둠이 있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어두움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전 세계의 젊은 인재들에게 유난히 관심이 많은 원자력 기구의 맥우드 사무총장. 한국의 인재들에 대해서 어떤 평가를 내리고 있을까요?
When I travel to Korea, and I've been to Korea many times and visited many Korean universities over the last few years, I'm always very encouraged by the discussions I have with students and professors about how excited they are about the work that they're doing and how the world can be a better place. When I was interviewing for the positions that were filled by my colleagues from Korea, I saw that character in them as well. They were both people who believe the next steps can be taken, that the world can be a better place, that things can be improved, and it's a real pleasure to have both of them working with us.
어떻게 하면 원자력 기구에 입성할 수 있는지 그 과정이 궁금한데요.
예, 일단 여기에 이제 공석이 생기면은 그 공지를 해요. 인터넷이나. 그러면은 그 절차가 일단 서류를 내면은 서류를 보고 한 5명 내지 6명 정도 shortlist, 그러니까 일단 뽑고 그 6명에 대해서 심층 검증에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제 인터뷰도 하고 또 시험도 보고 그런 식으로 해서 최종적으로 결정을 하게 되죠. 그런 절차는 어떤 특정한 사람에 제한되는 게 아니고 모든 직원들은 다 그런 절차를 통해서 들어오게 됩니다.
원자력 기구에서 원하는 인재는 어떤 능력을 갖춰야 하는지 알아볼까요?
Well, we're looking for people to come to Paris to be part of our organization that are people who are both technically excellent, that have done their studies, very hard studies, and a wide range of technologies. We have geologists, we have nuclear engineers, we have physicists, we have lawyers. So we really want the best and brightest people to come here, but they also should be people who are prepared to work in a very vibrant international environment with many different cultures coming together. And sometimes that's even harder than the technical aspects of our work, because different countries have different perspectives and different national characters, and to make sure everyone can work together well sometimes can be challenging, but we do it here. And so we want people here that can be very flexible and can learn very quickly to do different things.
인간에게 꼭 필요한 에너지, 원자력. 혹시나 있을지 모를 위험에 대비하여 우리의 삶에 도움을 주는 방향으로 연구가 이루어져야겠습니다. 프랑스에서는 원자력 분야에 대한 외국인 전문 인력을 적극적으로 고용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데요. 관심 있는 분들은 망설이지 말고 한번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네요.
새로운 거에 대해서 도전 의식을 갖고 어렵지만 한번 해보겠다 생각을 하면 충분히 많은 길들이 있을 것 같고요.
한국 사람들에게 여기 와서 가장 모자란다고 생각한 게 토론할 줄을 잘 몰라요. 서로 이야기를 해서 결론을 이렇게 도출할 수 있는 그런 토론 기술을 좀 많이 좀 습득을 했으면 좋겠다.
Find something that very excites you personally.
If you enjoy what you're doing, you'll be much better at it.
프랑스는 워낙 원자력의 전통이 오래됐고 국가적, 국민적인 공감대가 형성돼 있어 원자력에 대한 폭넓은 활용이 이뤄지고 있다고 합니다. 프랑스의 원자력 산업이 중요한 이유는 에너지 수급 등도 있지만 노동시장 형성의 측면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이라는데요. 그런데 조만간 프랑스에서도 이른바 원자력 1세대들의 은퇴가 시작될 예정이어서 이들을 대체해서 충원할 인력 문제가 대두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점을 하나의 기회라고 생각하신다면 원자력 기구의 일원이 돼보시는 건 어떨까요?